부산 외곽에 자리한 삼덕마을. 사람들이 떠난 장소에서 사진작가 손대광이 무언가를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바로 앞에 이렇게 축사가 있고요. 예.
마루에서 두 걸음 떨어진 곳에서 가축을 키웠네요.
여기 보면 날짜가 있죠. 시월 삼일 이런 식으로 이 호, 뭐, 뭐, 몇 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어, 이런 기호들이 뭐냐면 여기 있던 동물들의 가축들의 숫자라 그 다음에 언제 여기에 들어와서 언제 팔려나갔는지 그런 것들을 기록해 놓은 것들입니다. 이게
사람과 가축들이 떠나간 자리를 풀과 나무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쪽 벽 전체를 장악한 담쟁이 덩굴이 보이시죠?
거의 뭐 이십 미터 이상을 얘가 뻗어나와 가지고 바깥에서부터 지금 보시면은 저 지붕을 뚫고 저까지 올라가 있어요. 아마 이게 어디로 뻗어나갈지 모르겠지만 이 공간 자체가 그 어떤 미술품보다 저는 경이롭다고 생각합니다.
사진작가 손대광은 장소를 주제로 사진을 찍습니다. 사물을 관찰하고 공간의 느낌을 기록하는 거죠.
야,
오늘은 이 집을 떠난 사람들이 남긴 마음을 읽고 있습니다.
아마 이곳의 자, 자녀분들이 아마 그랬을 거예요. 이것도 이분들의 삶도 아마 이 담쟁이 넝쿨 이거 하나로 삶이 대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분들도 여기서 거주하면서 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몸부림을 쳤겠습니까?
카메라 렌즈를 통해 장소를 기록하는 작가 손대광. 그의 카메라가 어떻게 장소를 읽고 기억을 탐색하는지 알아봅니다. 번화한 시내 한복판에 자리한 대형 사찰. 다른 절에서 볼 수 없는 것들이 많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 복싱 헬스 저축은행을 예, 앞에 두고 이렇게 누워있는 이 부처님이 너무 재밌죠. 예, 저 표정이 알듯 말듯 묘한 미소도 짓고, 어.
대각사 와불은 느긋하게 누워서 시내를 내려다보는데요. 이곳을 찾는 사람들도 유독 편한 모습입니다.
어, 되게 좀 이게 묘한 공간입니다. 쇼핑 막 하고 막 쇼핑 한가득 들고 와가지고 인사하고 저기에 돈 던지고 불전함에 돈 넣고, 어, 인사 한번 하고.
절이 들어설 때만 해도 한적했는데요. 주변이 개발되면서 어울리지 않는 풍경이 연출되었습니다.
아, 이 공간 진짜 재밌죠. 커피 간판이랑 불화탱화랑. 여기는 그 카오스의 세계입니다. 앞에는 굉장히, 어, 부처님을 모시는 신선한 공간이, 뒤에 가면 사람들이 엄청난 소비를 하는 공간이죠. 한번 보시면, 어, 커피를 마시는 공간, 밑에 일회용품을 소비하는 공간들, 그리고 그 밑으로 흐르는 이 사람들의 어떤 행렬들. 근데 저 유리창을 보시면, 네, 저기에 그 불탱화가 반사돼 보이는데, 저에게는 저 공간이 굉장히 야릇하게 보이거든요.
유리창에 비친 부처의 모습이 상업 광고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담장 하나를 두고 속세와 불가가 아슬아슬하게 대치하고 있습니다.
음, 부산만이 가지는 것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이러한 상업시설에 이런 대규모 사찰과 그 대규모 사찰을 둘러싸고 이렇게 서로가 인접해 있는 이런 상업 주거 공간은 없을 것 같아요. 예, 과연 그 사바세계를 보고 있는 이 부처님이 어떤 생각을 하실까, 예, 그런 생각을 한 번씩 해봅니다.
장소는 인간의 집단적 기억을 담고 있습니다. 번쩍이는 광고판에 밀려난 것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자본의 압박에 밀리지 않고 버티는 것들이 고마운 이유입니다. 목욕탕에 어울리지 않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손대광 작가의 카메라는 거침이 없습니다. 오늘은 이발사 아저씨가 작가의 눈에 들어왔나 봅니다.
참 저쪽에서 고대를 하는데 하얀 가운을 입고 넥타이 탁 매고 고대하는데 그렇게 멋있게 비울 수가 없더라고, 내 눈에.
네. 음.
그것만 쳐다보고 있고, 아이, 잠깐 내가 공부 안 한다. 이제 저거 비울 기다. 해가지고 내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내가 도망을 가가지고 내가 이걸 배웠다.
작가는 아저씨가 꿈꾸는 시간을 기다려 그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이쯤 되면 카메라가 부르는 자장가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요?
물이 왠지 사람의 마음들이나 이런 몸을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서 혹은 닿으면서 걔네들이 흐르는 그런 모습에서 어, 치유하는 그런 공간으로서 제가 이 목욕탕 작업을 처음에 시작했어요.
목욕탕 사진은 왜 따뜻하게 느껴지는 걸까요? 손대광 작가는 이천십이 년부터 목욕탕 시리즈를 찍고 있습니다. 어릴 적 기억이 자신을 부추겼다고 하네요. 목욕탕은 사람마다 겹겹의 기억을 불러일으킵니다. 물소리를 들으면 하나둘 떠오르는 그런 것들이겠죠? 손대광 작가가 아직도 목욕탕 사진을 찍고 있는 이유입니다.
뭐 아니 내가 왜 물어보냐면 강민당에 그뭐 나가서 무엇이 뭐 많은 사이에 좀 힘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어, 강민당 그거 아 그거 그래 뭐 알았거든.
박미탕에
그런데 이제 그 강민당 강민당 다음으로 우리 집이 좀 요, 요 때에서 오래 댕기더라.
선생님 너무 좋잖아요. 예.
찜질방에 밀리고 사우나에 밀려서 동네 목욕탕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훨씬 더 많은 것을 잃게 될 것이라고 작가는 경고합니다.
사람들의 행동이나 이런 패턴들에서 음, 바깥 세상이나 안 세상이나 이 탕 안의 세상이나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여기가 야 여기서 자기 상처를 치유한다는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고요.
한때 목욕탕은 몸을 씻는 장소였습니다. 그조차도 지금은 오래전 이야기가 됐죠. 지금 목욕탕은 치유를 위한 공간이라고 합니다. 단순히 뜨거운 물의 효과 때문은 아니겠죠. 작가는 목욕탕이 가진 따뜻한 기억이 사람을 치유하는 비밀이라고 말합니다. 바다를 메워 만든 땅이라는 매축지가 이곳의 이름입니다. 부산의 역사가 땅에 고스란히 간직돼 있는 곳이죠.
좀 도와드릴까요? 가만히 있어 보십시오. 아이고.
이곳의 사람들도 하나같이 사연이 많습니다.
됐습니까? 너무 멋지게 계시는데요. 포즈도 그렇고. 예.
골목마다 색다른 매력을 가진 매축지 마을. 마주치는 물건마다 독특한 매력이 숨어 있습니다.
매축지만이 가진 어떤 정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서정적인 이 서민의 어떤 이 골목 풍경과 참 잘 어우러지네요.
아우성치는 빨래들은 악보를 보는 듯하고 내려다본 마을 곳곳은 미술작품을 보는 듯합니다. 손대광 작가가 이곳을 기억하는 방법입니다. 두세 평의 작은 집들이 바둑판처럼 늘어서 있습니다. 손대광 작가는 이 작은 집들에 관심이 많습니다. 인간의 역사를 함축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 라인으로 보시면 네. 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이렇게 삼각형 꼴로 이렇게 마름모꼴로 지어져 있잖아요. 네. 이게 이 동네의 특징이었어요. 그러니까 인구가 많다 보니까 일, 이 층으로 계속 예, 위로 올렸던 거죠.
좁은 이 층을 올리고 남은 페인트를 칠하면서 집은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손만 뻗으면 바로 뭔가 주거나 받거나 할 수 있는 공간이니까, 야, 이 동화 속의 한 장면 같습니다.
매축지 집들의 역사를 한눈에 보여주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가 지금 매축지 그 마구간 내부예요. 어, 내부네요. 마구간 내부.
일제강점기, 이곳은 마구간으로 사용됐습니다. 그 후 한국전쟁이 터지면서 피난민들이 이곳으로 몰려들었고 이 좁은 공간에 대여섯 명의 가족 구성원이 함께 살았다고 하네요.
되게 특이한 공간이 보이는데요. 이게 뭘 것 같습니까? 이게 이게 여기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게 계단이에요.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작은 몸집이 작은 아이들이 이걸 짚고 이렇게 올라갔던 거예요. 그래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이게 사다리 역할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바다에서 육지로, 그리고 마구간에서 집으로. 시간이 흐르면서 축적되는 기억이 무엇인지 매축지는 아주 잘 보여줍니다.
장소가 기억하는 것들의 대부분은 사람들의 것이기도 합니다.
엄마나 뭐, 뭐, 맥이 아니라 뭐 맥
오분에 태풍도 고기 지려가지.
이 마을 토박이들을 만나봤습니다.
고기 지려가지.
오늘도 골목에 나와 계시네요.
예.
바다인데 매아가
이거 하나 다 날라가는 거야. 왜 그러는
바다인데.
처음에 왔을 때 요 밑에 누빙 있네. 누빙.
루핑.
응. 와, 종이에 기름칠한 거.
예.
조에다가 기름 발랐는 거.
기름칠해가지고.
어, 새카만 거.
예.
이 그러고 난 뒤에 서로 또 했다.
거기거든.
저기 보이네요.
응.
처음에 누비야.
저 있지요, 누빙.
네, 보입니다.
그 다음에 설했다. 응. 징기 징기.
그 다음에 타르에다가 칠해서 지붕 칠하고.
처음에는 전부 그거 누비인 때문에
세명이라고 없었고, 어?
네.
여기 불날 때 타기가 좋았지.
신랑 없이는 살아도 장 없이는 못 살아.
마을을 둘러싼 고층 아파트들. 최근 매축지 마을에 재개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손대광 작가의 카메라도 부쩍 바빠졌습니다.
어, 진짜 좌청룡 우백호처럼 어, 이상하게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대문이었고, 어, 아마 이쪽이 아마 주방이었어요. 예, 예. 그리고 이게 창이 있었고, 예, 그런 공간이네요.
불도저처럼 몰려오는 아파트 재개발. 이렇게 마구잡이로 우리의 기억을 갈아엎어도 되는 걸까요? 손대광 작가의 사진이 우리에게 소리 없이 묻고 있습니다. 터미널에서는 차도 사람도 바쁘기 마련입니다. 덩달아 손대광 작가의 카메라도 분주한데요. 이곳의 짧고 바쁜 순간이 오히려 더 많은 얘기를 해준답니다.
이 어머님 모습이 참 음, 인상적이죠. 예, 꼭 왼손에는 밀대걸레를 들고 오른손에는 예, 바켓을 들고 이렇게 걸어가시는 모습이. 예.
버스 터미널을 장식하고 있는 사물들은 하나하나가 독특한 의미를 만들어냅니다.
이 사람의 얼굴이라 생각해 보세요. 아, 나는 지금 두 시 오십 분인 거예요. 혹은 나는 한 시 사십 분이고 나는 여섯 시 십 분이고 각각마다 다 시간이 있죠. 시간의 얼굴들이. 예.
터미널은 온통 시간을 가리키는 숫자들로 가득한데요. 이 삭막한 숫자들 속에서 작가의 눈은 사람 냄새 풍기는 것들에 머뭅니다.
요게 참 재밌는 건데, 이게 그 이 매표소 창구랑 소통하는 이게 마이크예요. 굉장히 이쁜 꽃처럼 생겼죠. 확, 확성기인데
꽃처럼 생긴 마이크를 사이에 두고 한쪽은 그곳을 지나 다른 곳으로 흘러가고 다른 한쪽은 그곳에 남아 떠나보내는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 인생에도 출발이 있고 도착이 있고, 그죠? 예, 맞습니다. 우리 선생님 한 얼만큼 갔을까요, 지금?
누구야?
우리 선생님, 다마스 선생님.
육십, 육십오 년 같지.
육십오. <laughs>
버스 정류장에 서 있으마 첫 차는 마음보다 일찍 오니 어둠 번쩍 깨는 새벽길
터미널에 마음을 찍을 수는 없을까요? 님을 보내고도 감출 수밖에 없는 그 마음 말입니다.
내가 다시 그 정류장으로 나가마 투명한 유리창 햇살 가득한 저 차를 타고 초록의 그 봄날 언덕길로 가마 투명한 유리창 햇살 가득한 저 차를 타고 초록의 그 봄날 언덕길로 가마 초록의 그 봄날 언덕길로 가마.
손대광 작가가 터미널을 찍는 이유입니다. 이 마을은 빈집들 뿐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마을 사람들은 인근 마을로 집단 이주를 했습니다. 손대광 작가는 몇 년째 이곳을 찾아 떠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삼도계 여기가 어, 옥상 테라스예요. 어, 정말 한, 한 평도 될까 말까 한 이 공간에 예전에 빨랫줄을 널었던 이런 구조물이 지금 있고, 뒤로 또 어떤 지붕들이 보이고,
삼덕마을 사람들은 지금껏 두 번에 걸쳐 강제 이주를 당했고 조만간 재개발에 밀려 다시 떠나야 합니다.
예전에 아마 이게 굴뚝이었을 건데 이 굴뚝이 지금 어떤 식물들에 의해서 저렇게 기묘한 모양을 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개발을 한다는 것 자체는 이렇게 어떤 세상을 기묘하게 재단하는 것 같습니다.
카메라를 들이대는 곳마다 작가는 재개발의 흉한 결말을 목격했습니다. 고향을 떠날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운명일까요?
이곳 사람들은 가축을 키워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렇게 살아온 삼십여 년. 이번에는 가축들 때문에 이곳을 떠나야 했습니다. 냄새를 견딜 수 없을 때쯤 이주를 했습니다.
돼지를 키웠던 축사예요. 여기도. 생각해 보십시오. 예. 축사를 마주하고 거의 두 걸음 사이에 본인의 마루가 있고 방이 있고.
사람이 떠나간 자리에는 독특한 기억들이 남게 마련입니다. 여러 겹의 기억들이 흔적을 남기는 거죠.
네. 천구백칠십오 년, 이거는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기사입니다. 예. 예. 결국은 제가 살지 않았던, 제가 존재하지 않았던 이런 것들을, 이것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어, 상상도 해보고요. 그죠?
장소의 기억은 그 경험을 함께한 사람들의 것이기도 합니다. 이곳에는 이주자들의 사연들이 여기저기 묻어 있습니다.
양파가 이 장소에서만 느낄 수 있고 이 장소에서만 가질 수 있는, 어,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아름다움들입니다.
장소의 기억에 아픔이 있더라도 그것은 결국 아름다울 수밖에 없다는 것이 작가의 믿음입니다.
음, 여기도 보니까 아, 무슨 글귀가 적어져 있네요. 이렇게. 음, 아마 그대가 보낸 오늘은 뭐 어제 죽은 사람이 그토록 살고 싶어하던 뭐 내일이다, 뭐 이런 글귀 같습니다.
사람이 떠난 흔적을 지우면서 나무와 풀이 아픔을 메우고 있습니다. 이 쓸쓸한 풍경이 그렇게 슬퍼 보이지 않는 이유는 스스로를 치유하는 자연이 있기 때문이겠죠. 삼덕 주민들이 이주해간 인근 마을을 찾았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금래 할머니를 만나기 위해서랍니다.
멍이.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저예,
손대광 작가는 할머니를 방문하는 것으로 하루 작업을 마무리해왔습니다.
저 밭에 갔다 오다가
아이고, 참.
나 밭에 갔다 이제 왔어요, 지금 이제.
그래요.
아이고.
작가는 할머니의 사진이 곧 삼덕마을 이주의 역사라고 말합니다. 할머니의 모습에서 우리가 묘하게 삼덕마을을 떠올리는 이유겠죠.
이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예.
예. 아, 여기 있다.
할머니가 오늘은 특별한 사진을 보여줍니다.
여기 있네.
이거 예.
예, 예, 그 사진. 어느 분이시죠?
육십 년 전의
예.
여기죠.
낡은 사진.
예.
하, 이때 이렇게 멋지, 멋진 옷을 입고. <laughs> 예, 용호동이죠.
예, 영어도 이 오록도 보이고.
음, 음.
이 사람 죽었어요.
도미니카에.
예, 예, 예. 권도미니까.
세상에. 얼마 전에 돌아가셨습니까?
예, 얼마 안 됐습니다. 시작, 이제, 아, 조금 조금씩 한 열 명씩인가 스무 명씩인가 갈라갖고,
할머니는 간간이 옛날을 추억하고
네.
그렇게 잘 안 됩니다.
작가는 그런 할머니를 기록합니다.
앞으로 뭐 이렇게 이제 남은 생은 그렇게 사셔야죠. 그래서 뭐 좀 많이 먹고.
그렇게 사진은 기억이 되는 거겠죠.
좀 어디?
그, 보니까 오늘 뭐 짜, 뭐 고, 고기 같은 거 구워 먹고 있더라고요.
아, 아.
누구에게는 아름다운 고향이었던 곳.
저기 소나무가 있던 자리.
삼덕마을이 사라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가 이제 공동묘지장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아파트 자리가 또 공동묘지장이에요. 지금 불과 오 년도 안 돼요.
재개발이 장소의 용도를 바꾸는 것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부수고 밀어버리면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잃게 됩니다. 장소를 파괴하면 사람의 기억은 소멸하게 마련이니까요. 기억이 없다면 어디에서 치유받을 수 있을까요? 이것이 바로 손대광 작가가 길 위에 나선 이유입니다.
조금씩 다들 이렇게 상처가 있고, 어, 금이 가 있는 분들이 치유를 하는 공간 같아요. 저 또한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이 다 그런 어떤 그 금가 있는 그런 틈을 메우고 다시 일어서서 밖으로 나갈 준비를 하는 그런 공간 같기도 하고요. 또 이제 어디로 나갈지 아무도 모르겠지만.